너무 입덧이면서 도저히 못 먹겠다. 그럼 먹지 마세요. 크게 대세에 지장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산모분들과 환자분들의 건강을 성실히 책임지려고 노력하고 있는 산부인과 전문의 박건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음식 얘기 많이 물어보시니까 제가 그 얘기는 몇 가지, 요거 말고도 제가 몇 가지를 더 드릴 수 있는데, 커피 많이 드시죠? 커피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식약처에서 그것에 대해서 책자를 만든 게 있어요. 벌써 뭐 한참 된 얘기인데, 우리 믹스커피 좋아하시죠? 믹스커피를 하루에 몇 잔까지 먹어도 될 것 같습니까? 산모분들. 카페인 용량만 보면 6잔 반까지 됩니다. 근데 누가 커피를 6잔 반까지 드세요? 이렇게 말씀 못 드리죠. 카페인 용량만 보면 그렇습니다. 실제로 카페인이 커피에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초콜릿, 녹차, 콜라에도 카페인 많은 것 아시죠? 그런데 든 거는 잘 생각을 안 하세요. 커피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요. 커피는 그래서 하루 한 잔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아메리카노 뭐 한 잔 괜찮습니다. 커피 드시는 거 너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대신에 커피도 먹고 콜라도 마시고 뭐 녹차도 막 하루에 막 500cc씩 마시고 이러면 안 되겠죠. 그 정도. 커피는 하루 한 잔 괜찮다. 또 한 가지가 참 많이 물어보시는데 팥 먹어도 되느냐 물어보십니다. 팥. 앙꼬빵에 들어가는 그 앙꼬, 팥. 팥 먹으면 뭐 애기 큰일 나는 줄 알고. 팥을 어느 정도 먹으면 애기한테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까? 아마 감이 별로 없으실걸요, 그거? 그 팥을 시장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쌀 파는 데 가면 많이 팔잖아요. 그러면 광주리 이만한 데다 이만큼 쌓아놓고 팔죠. 그거를 하루에 다 먹으면 애기한테 영향이 있습니다. 어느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먹을 수 있겠어요? 안 되죠. 다 드세요. 괜찮아요. 그 정도는. 그리고 드시지 않았으면 하는 것들이 있죠. 날거, 회, 초밥, 게장, 육회, 다른 뱀 이런 건 안 드실 테니까. 그런 것들은 안 드시는 거를 권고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아기가 생기면 아기는 원래 외부 침입자로 인식이 되죠. 면역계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엄마랑 똑같은 유전형질을 가진 게 아니니까. 태반이 중간에서 그 면역이 발현이 안 되는 것인데, 그래도 면역이 어느 정도는 달라져 있어요. 엄마가. 그전에 잘 먹던 거 드시고 심하게 두드러기 나거나 탈이 심하게 날 수 있기 때문에 날 음식은 될 수 있으면 드시지 않는 거를 권고드리는 거죠. 꼭 먹어야 되는 거, 엽산. 철분제 드실 때까지는 엽산 드시죠. 철분제 드실 때부터는 산모용 철분제는 엽산이 다 들어있습니다. 따로 엽산 섭취 안 하셔도 되고요. 엽산 드실 때가 이제 주로 입덧이 심한 때인데 너무 입덧이면서 도저히 못 먹겠다. 그럼 먹지 마세요. 안 먹는다고 뭐 크게 대세에 지장 없어요. 옛날 우리 할머님들, 어머님들 엽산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애기 가지고 다 낳으셨죠. 다 건강하잖아요.
크게 대사에 지장 없어요. 너무 입덧 심하면은 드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철분제는 반드시 꼭 드셔야 돼요. 이제 아기는 엄마한테 모든 필요한 걸 다 가지고 가죠. 근데 아기가 이제 만삭에 가까워질수록 철분을 굉장히 많이 빼앗아갑니다. 철분을 엄마가 많이 뺏기게 돼요. 그거는 엄마가 아무리 많은 철분을 섭취를 한다고 해도 그거를 거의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철분제는 따로 드셔야 되는 거고, 아까 입덧 심한데 뭐 막 억지로 막 드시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사람이 그렇죠. 귤 보면 입에 침 고이는 것처럼 됩니다. 조건 반사가 되죠. 파블로프에 그 왜 개한테 종소리 들려주고 밥 줬더니 나중에는 종소리만 들려주면 개가 침을 흘리더라. 사람도 똑같습니다. 알약을 먹어서 자꾸 토했어요. 그럼 나중에는 알약만 보면 토해요. 그럼 철분제 못 드시겠죠. 그런 것들보다는 차라리 엽산을 좀 덜 먹고 철분제를 열심히 드시는 게 더 낫다. 칼슘 얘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칼슘은 산모분들은 하루 우유 한 잔 정도에 들어있는 칼슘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사실 칼슘을 드실 기회가 굉장히 많아요. 그건 따로 뭐 드세요 이렇게 말씀 안 드립니다. 또 칼슘을 드시다 보면 또 속이 좀 안 좋아요. 뭐 그렇게까지 그걸 감당하면서 칼슘을 따로 섭취 안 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아기의 지능 발달에 도움이 된다고 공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드시면 좋죠. 오메가3는 아시겠지만 등푸른 생선에서 많이 나옵니다. 근데 등푸른 생선은 주로 이제 큰 어류, 청어, 참치, 청새치 뭐 이런 큰 육식 어류가 이제 등푸른 생선이 많은데, 이 육식 어류 같은 경우 등푸른 생선은 요즘 해양 오염이 심해서 등푸른 생선은 이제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에서 원래 어류는 일주일에 한 번만 먹으라고 권고가 있었는데 요즘은 한 달에 한 번으로 바꿨습니다. 산모분들한테는 그래요. 그게 왜 그러냐면 너무 수은이나 카드뮴 이런 중금속 오염이 심해서 그런 거를 섭취하다가 중금속을 많이 몸 안에 들이게 될까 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오메가3는 해조류에서 뽑은 거를 드셔야 됩니다. 각 지역에 산부인과 다니시는 데에서는 오메가3 다 해조류에서 뽑은 거를 구매하실 수 있게 그렇게 아마 안내를 드리고 있을 거고, 혹시라도 주위에서 이제 오메가3 선물 받으시면 항상 뭐에서 뽑은 건가를 잘 살펴보시고 드셔야 됩니다. 요즘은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뭐 애기 낳고 쉬다 와야지. 뭐 맞습니다. 좋은 병원 가셔서 마음 편한 병원 가셔서 출산 무사히 하시고 잘 쉬시고, 그리고 애기 돌보는 방법 잘 습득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맞는데, 분만은 굉장히 다이내믹한 과정입니다. 중간에 변수가 굉장히 많아요. 다들 애기 병원 가서 그냥 아무 탈 없이 쑥쑥 낳고 나오시는 줄 알았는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 중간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들도 많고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리지는 않죠. 제가 뵙는 많은 산모분들도 그렇고 뭐 다른 곳에 다니시는 많은 산모분들도 본인이 신뢰하시는 의사 선생님과 그리고 본인이 편하게 생각하시는 병원에 가셔서 잘 협조하셔서 출산을 무사히 건강한 아기를 만나시고 본인도 건강하게 출산을 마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는데 자연분만 하려고 이제 막 의사가 막 말리는데 전 자연분만 할 거예요. 굉장히 어리석고 위험한 일입니다. 많은 경우가 자연분만을 시도하다가 뭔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엄마가 안 좋아지든지 아기가 안 좋아지든지. 너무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출산을 무사하게 건강하게 아기와 엄마가 출산을 끝내는 게 가장 중요하죠. 본인이 신뢰하시는 의료진과 잘 협조하셔서 자연분만이든 제왕절개든 건강한 아기를 품에 안으실 수 있기를 감사합니다.